중년이 무료로 배울 수 있는 국비지원 프로그램 총정리 내용으로 알아두면 유익한 내용이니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중년이 되면 새로운 걸 배우기 망설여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나이에 뭘 배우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이야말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가장 많을 때입니다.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다양한 국비지원 프로그램이 있고 이를 잘 활용하면 취업, 창업, 자기개발까지도 가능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년이 무료로 배울 수 있는 국비지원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국민내일배움카드 모든 중년이 활용 가능. 국민내일배움카드는 나이, 직업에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는 국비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취업자, 재직자, 자영업자, 프리랜서 모두 가능하며 전업주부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교육비는 최대 500만 원까지 지원되며 대부분의 강의가 무료이거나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배울 수 있는 과정도 다양합니다. IT, 바리스타, 공인중개사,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제과제빵, 온라인 마케팅 등 원하는 분야를 선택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HRD넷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되고 카드 발급 후 원하는 교육기관에서 수강할 수 있습니다. 2. 신중년 특화훈련 50대 이상 맞춤 과정. 신중년 특화훈련은 50세 이상 중장년층을 위한 맞춤형 과정으로 100% 국비 지원, 즉 완전 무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배울 수 있는 과정으로는 전문기술 과정, 창업 과정, 직업훈련 과정이 있습니다. 전문기술 과정에는 드론, 전기, 인테리어, 공예 등이 포함됩니다. 창업 과정에는 스마트 스토어 운영, 유튜브 제작, 바리스타, 플로리스트 교육이 있습니다. 직업훈련 과정으로는 요양보호사, 직업상담사, 사회복지사 과정이 있습니다. HRD넷에서 신중년 특화훈련을 검색하면 자세한 과정을 확인할 수 있고 원하는 과정을 선택해 수강 신청을 하면 됩니다. 3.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45세에서 64세를 위한 지원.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은 45세에서 64세를 위한 재취업 및 경력 설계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자신의 경력을 분석해 적합한 일자리 매칭을 받을 수 있고 재취업 전략, 면접 준비, 이력서 작성법까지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이 선호하는 전문직 교육 과정도 제공되므로 자신의 경험을 살려 재취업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거주지 근처 고용센터 방문 또는 HRD넷에서 신청하는 방식입니다. 4K 디지털 트레이닝 IT and 디지털 기술 배우기. K 디지털 트레이닝은 중년층도 활용할 수 있는 IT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요즘은 IT 기술이 없으면 경쟁력이 떨어지는 시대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프로그래밍, 데이터 분석, 인공지능 AI, 클라우드 기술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특히 재택근무가 가능한 직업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과정입니다. 신청은 K디지털 트레이닝 홈페이지에서 알 수 있습니다. 5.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한 국비지원 과정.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을 위한 국비지원 과정도 있습니다. 배울 수 있는 과정으로는 온라인 마케팅, 스마트 스토어 운영, 상권 분석, 재무관리 등이 있으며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유튜브 및 블로그 운영법도 배울 수 있습니다. 신청은 소상공인진흥공단 홈페이지 또는 HRD넷에서 가능합니다. 6. 여성 경력단절 여성을 위한 국비지원 과정. 경력단절 여성들이 다시 사회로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국비지원 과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배울 수 있는 과정으로는 사무행정, 컴퓨터 활용, 온라인 창업, 요리, 플로리스트 등이 있으며 재취업을 위한 자격증 과정도 지원됩니다. 신청 방법은 여성인력개발센터 또는 HRD넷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중년이라고 해서 새로운 도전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는 배우는 사람이 기회를 잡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는 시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국비지원 프로그램 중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과정이 있다면 꼭 신청해보세요. 배우는 만큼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